여러분 안녕하세요. 댜라입니다. 안녕, 안녕, 친구들. 안녕, 안녕. 응, 제가 보는 게 아니에요. 전 안 봤어요. 진짜예요. 수, 수성컵, 아니, 수빈 하이. 아, 심심해. 헬프 언니 안녕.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. 뭐 할지 생각하고 있다. 근데 공깃돌 어디 갔냐? 아, 고마워 언니. 어, 수성아, 아니 수빈아. 어, 그래. 어? 왜? 내가 알아서 뺄 거야. 왜냐하면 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. 공기가 우리 반에서 내가 일 등인데 왜 이렇게 못하는 것 같지? 여러분, 저 잠시, 잠시만요, 여러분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여러분, 저 다시 켤게요. 안녕.